프리스타일2.
같이 해요.
Here we go.
자, 첫 번째 경기 시작됐습니다.
Oh, rebound!
스티비가 점프볼을 잡으며 선공권을 가져갑니다. 경기 초반부터 과감한 skyhook슛을 보여주는데요.
Fly, baby, fly. Chip out. Yo, yo, defense, defense.
리바운드 타이밍을 놓친 사이 빈 공간으로 쇄도하는 줌프.
Three-point basket. It's good.
시원한 석점슛으로 포문을 엽니다.
It's good. He's
영웅 커리의 패스를 받는 제마스, 또 한번 skyhook슛을 올리는데요.
hook shot. What a slam.
튕겨나오는 공을 그대로 꽂아 넣습니다. 슈팅 가드를 따라가기엔 센터라는 포지션 특성상 속도에서 차이가 많이 날 텐데요.
Pass it around.
그럼에도 마크를 놓치지 않고 잘 따라다니는 모습입니다.
Okay, good D, good D.
상대 크루명이 러너웨이군요.
I see you, I see you.
전술도 away move를 이용.
Bet you thought you had that one.
말씀드리는 순간 골밑을 파고들며 레이업으로 2점 추가합니다.
Thought you had that one, huh?
코트를 가르는 영웅 커리의 패스를 받아 바로 쏘아 올립니다.
From downtown, he just took that out of thin air.
자세가 약간 불안정했던 것 같은데요.
Into the post.
다시 공격 루트를 찾아 패스를 돌립니다.
Oh, what a hook shot.
패스미스를 득점으로 연결시킵니다.
Wow, this is savage.
슛은 실패할 수 있어요. 침착함만 있으면 됩니다.
Don't blink. You'll miss from downtown.
스크린에 걸리면서 수비가 한 발 늦었습니다.
Oh, wow, that was too from downtown.
튕겨나온 공을 잡으며 외곽으로 빠르게 패스합니다. Off the ball로 공간을 창출해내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All day, baby. Oh,
항상 움직여줘야 되거든요. 영웅 커리 좋았어요.
he's so quick.
순간적인 스피드에서 격차가 벌어지는군요.
From downtown. Tipping. Not that easy, ain't you?
악명의 극적인 tipping 슛으로 경기를 원점으로 돌립니다.
Nice pass.
공간을 만들어야죠.
그렇죠. 선수들이 끊임없이 움직여야 돼요.
Smooth. Oh, nice nice pass.
빈 공간을 포착한 영웅 커리가 달립니다.
From downtown. It's good.
곧바로 득점까지 연결하는 완벽한 플레이였습니다.
It's good. He's...
한 마리의 하이에나 같았어요. 먹이를 찾아 어슬렁거리는
Don't blink. You'll miss it. Slam dunk.
완벽한 타이밍에 패스를 받아서 한 손으로 꽂아 넣습니다.
Look at that shot.
덩크는 막기 어려워요. 운 좋으면 블로킹 할 수 있으니 기죽지 말아요.
Watch out.
경기 흐름이 굉장히 빠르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Oh, he's so quick.
마크를 놓치면 바로 동점이 될 상황인데요.
집중해야 돼요. 집중!
Come on. Oh, nice. You move any quicker, they're going to think we paying you.
블로킹에 성공했지만 second ball을 상대가 잡아냅니다.
순간을 놓치면 이렇게 돼요.
Oh, come on, man. Oh, what a hustle.
영웅 커리의 날카로운 스틸로 공격권을 가져옵니다.
Nice pass.
영웅 커리 오늘 좋아요.
From downtown.
아, 영웅 커리 방금 움직임 뭔가요?
All day, baby.
상대 센터를 완벽하게 속였습니다.
All day.
다시 한번 보시죠.
아, 감탄만 나오는 플레이네요.
러너웨이 팀이 계속해서 빈 공간을 노리면서 수비를 흔들고 있습니다.
Don't blink. You'll miss it.
순간적으로 손을 뻗어 스틸에 성공하면서 공격권을 가져옵니다.
Deal. Oh, what a hustle.
영웅 커리 오늘 날아다니네요.
Into the post.
스크린에 성공했지만 수비가 빠르게 따라붙습니다.
Oh, what a move.
러너웨이 팀도 상당히 집중력이 올라갔어요.
Move. What happened?
비어있는 공간으로 돌파 후 floater를 쏘아 올리지만 악명이 블로킹에 성공하며 볼 소유권을 가져갑니다.
Oh, nice block. Rejected. Get that out of here. Pass it around.
계속해서 빈 공간을 찾고 있는데요.
Feed the post.
지금 좋아요. 계속 움직여야 돼요.
Oh, slam dunk.
강력한 덩크로 골망을 흔들어 놓습니다. 더블 스크린을 시도해봤지만 수비가 영리하게 빠져나갑니다.
Nice defense. Nice defense.
레이업까지 블로킹 당하면서 고전하고 있는데요.
Oh, nice. Yo, yo, defense. Defense.
방금 공격은 너무 어리석었어요. 조급하면 안 돼요.
He's so quick. Oh, come on, man.
팀을 위기에서 구해내는 영웅 커리의 결정적인 스틸.
You move any quicker, they're going to think we paying you.
그렇죠. 이거예요.
Oh, spin off him.
공간을 만들어내기가 쉽지 않은데요.
Oh, nice pass. Feed the post.
레이업으로 얹어놓으며 2점 추가합니다.
Don't blink. You'll miss from down.
경기 종료 버저가 울리면서 마무리됩니다.
Oh, nice. Oh, rebound. Oh, yes, yes, you won. Here we go.
자, 먼저 지난 두 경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From downtown.
첫 번째 경기입니다.
He just ripped that out of... Oh, nice block.
탄탄한 수비를 보여주며 득점을 앞서 나가는 상대팀과 달리 스포팀은 전혀 손을 못 쓰고 있는 모습이죠.
Oh, slam. Nice defense. Oh, rebound.
13점 차로 패배하고 맙니다.
Slam dunk.
농구하는데 손을 못 쓴다는 표현이 웃기긴 하네요.
You just lost.
공방이었으면 바로 팀 깨졌어요.
Better luck next time.
스포팀이 재정비에 들어가는데요. 새로운 팀복을 맞춰 입습니다.
It's time for the big show.
마음가짐을 다잡은 스포팀의 두 번째 경기 시작됩니다.
Let's get this party started. He just ripped that out of thin. Slam dunk.
5점 차 상황에서 실수를 유도해보겠다는 전유진짜.
Oh, nice from downtown.
전략은 좋아요.
All day, baby.
효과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요.
All day. Come on, catcher in the rye.
아, 빵빠레 골밑 수비가 전혀 안 되는데요.
골밑이 공영 주차장처럼 개방되어 있어요.
빵빠레가 골밑 자리를 내놓는군요.
Nice pass.
전유진짱과 마크를 바꿉니다.
판단이 느렸죠. 1분 남았는데 이건 팀원한테 떠넘기는 거예요.
Oh, shot clock violation.
마크 체인지의 효과가 있었을까요? Shot clock을 유도해내는데요. 그러나 결과는 아쉽게도 5점 차로 패배하고 맙니다.
많이 줄였어요.
Oh, smooth.
두 번째 경기는 첫 번째 경기보다 그리 점수차가 크지 않았습니다.
Next time, bring your luck in your...
그럼 마지막인 세 번째 경기는 어떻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All right, all right. It's time for the big show. Oh, rebound.
이전 경기와는 다른 모습을 보여야 돼요.
Into the post.
외곽으로 패스를 주고받으며 과감한 레이업으로 2점 앞서갑니다.
Come on, catcher in the rye.
Post up 돌파 후 득점으로 이어지는 움직임.
Oh, what a... Oh, did you see? What?
좋아요.
Look at that shot.
과감해야 돼요.
Come on, catcher in the rye.
양팀 모두 신중한 움직임을 보여주며 득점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Move. What the hell are you doing?
빵빠레와 전유진짱의 연계가 이어집니다.
Oh, what a move.
계속 움직여야 돼요.
Oh, nice pass.
두 사람의 마크가 바뀐 틈을 타 더블 비앙코가 비어있는 골밑으로 침투합니다.
Nice pass. Come on, catcher in the rye.
이거예요.
넉점 차로 뒤처지고 있는 상황에서 빠른 득점을 노리는 전유진짱.
Oh, nice pass. Intercept. Okay, good D, good D.
아, 그러나 최후의 저항에 당했습니다.
I see you, I see you. He just ripped that out of thin air.
리바운드까지 뺏기며 공격권이 상대팀에게 넘어갔군요.
점수가 더 벌어지면 안 될 텐데요.
수비에 실패하며 2점을 더 내어줍니다.
Jump shot. What? Look at that shot.
지금 더블 스코어가 되었는데요. 상대팀의 안정적인 득점이 이어진다면 판세를 뒤집기는 어렵다고 보여집니다.
Oh, what a move. Jump shot.
말씀드리는 순간 빠른 득점으로 2점 따라가는 스포팀.
What a beautiful shot.
자, 지금 수비 하나가 굉장히 중요한 시점입니다.
진로 방해를 해줘야 돼요. 아니면 그냥 덩크예요.
Nice pass.
Face-up에 성공했지만 스틸까지는 역부족이었습니다.
Oh, nice defense, nice defense.
전유진짱이 계속해서 상대 선수를 압박하고 있죠. 블락이 어렵다면 상대방이 들어오는 각을 툭툭 쳐주면서 피벗 상태를 만드는 게 중요한데요.
Nice pass.
빵빠레 플레이와 비교했을 때 확연한 차이가 보이는군요. 득점으로 이어질 뻔한 위험한 상황이었는데요. 눈치 빠른 빵빠레의 수비 도움으로 shot clock을 만들어냅니다.
Oh, shot clock violation.
잘못하면 석점 내줬어요. 시간이 살린 거예요.
Oh, what a move. Nice pass.
전유진짱이 spin move 레이업으로 상대를 속이고 연계 패스 플레이로 2점 더 따라붙습니다.
Oh, with the J. What a Beautiful.
상대 선수를 걸거치게 하는 전유진짱의 무빙.
Okay, good D, good D. I see you, I see you.
그렇죠. 계속 거슬리게 해야죠.
그대로 덩크 올리며 2점 앞서 나갑니다.
Slam dunk.
2분도 안 남은 시점에서 빠른 득점 후 수비를 노려봐야 할 것 같은데요.
Oh, nice smooth.
혹시 모를 저항에 대비해 신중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Oh, what a move.
넉점 차면 해볼만 해요.
Smooth. Nice quick jumper.
아, 더블 비앙코 마음이 너무 급했던 것 같은데요.
Couple more seconds, you would have had it.
페이크를 넣고 외곽으로 패스했으면 석점도 노려볼 수 있었을 텐데요.
아드레날린이 과다 분비되면 시야가 좁아진다고 하는데 긴장감 또한 선수가 관리해야 돼요.
동점 상황에서 남은 시간은 1분인데요.
Oh, nice pass.
역전승을 노려볼 수 있는 기회입니다.
상대팀도 지금 체력이 많이 빠졌죠. 이럴 때일수록 정신력으로 버텨야 돼요.
Nice pass. Oh, with the J.
석점 라인 근처에서 드리프트 슛! 튕겨나온 공을 그대로 꽂으며 2점 추가합니다.
Elevate. What a slam.
좋았어요. 리바운드 믿고 과감하게 쏴야 돼요.
Smooth. Oh, nice pass.
슛 중 패스로 수비 마크가 바뀌며 전유진짱의 레이업으로 2점 따라갑니다.
Come on, catcher in the rye.
솔직히 이전 경기와 같은 결과가 나올 줄 알았는데 의외의 장면들이 많이 나왔어요.
Oh, slam dunk.
그렇다고 소극적으로 움직이면 안 돼요. 계속 움직여야 돼요. 빈 공간이 나올 때까지.
Oh, did you? Oh, nice pass.
아, 지금 스크린 한 번으로 수비 마크가 체인지 되는 모습인데요.
Oh, what a move.
바뀐 마크가 전유진짱 계획에 득이 될지 실이 될지는 한번 지켜봐야 알겠습니다.
Here we go.
무조건 연장전 가야 승산이 있어요.
10 seconds left.
전유진짱이 BQ, 농구지능이라고 하죠. 뛰어나요. 아주.
Up, up, and away. Oh, last chance.
자, 쏘아 올렸습니다.
Yes, yes, he did.
전유진짱의 점프슛으로 동점을 만들며 계획대로 연장전에 돌입합니다.
Yes, he did. Get ready.
이렇게 되면 이제 해볼만 하거든요.
Start. Oh, rebound.
아, 더블 비앙코 오늘 리바운드를 다 뺏기네요.
Oh, come on, man. You just gonna let him take that?
말씀드리는 순간 빵빠레가 스틸로 공격권을 가져오는 모습입니다.
Nice pass. Oh, nice jump shot.
먼저 2점 득점하며 선두로 앞서 나갑니다.
What? Look at that.
빵빠레 오늘 처음으로 좋았어요.
스포팀이 덩크에 약하다는 걸 알아챈 것 같은데요.
Slam dunk.
상대팀 big man에게 공이 몰리는 모습입니다.
이건 당연한 거예요.
Oh, did you see it?
이기겠다는 거거든요.
Oh, slam dunk.
양팀의 득점 릴레이 속 스포팀이 아직까지 2점 더 앞서고 있는데요.
Come on, catcher in the rye. Oh, come on, man.
전유진짱이 눈치 빠르게 스틸을 해내며 볼 소유권을 가져옵니다.
Oh, what a hustle.
큰 이변이 없다면 승리로 끝내볼 만한 경기인데요.
이미 기울었죠? 하지만 조심해야 돼요.
Shot clock down to 10.
섀도우 스틸이 나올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보세요. 이런 장면들이 나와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방금 아주 위험했어요.
Move. Oh, nice pass.
자, 이렇게 세 번째 경기는 스포팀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Oh, yeah, you what?
전적으로 보면 2패 1승이지만 한 경기라도 이겼다는 게 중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중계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푸투는 재밌습니다.